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구실장 인사드리고요. 셔플 이어서 계속 갈게요. 저번에 렉도 좀 많이 걸리고 슈도 안 맞아가지고 셔플 돌려놨어요. 야, 요즘에 게임 잡기가 왜 이렇게 빡센지 모르겠네.
자, 오신 형님들 인사 채팅 한번 부탁드리고, 셔플 끝났네요. 게임 이어서 계속 십 올리고 해볼게요. 잠시만 잘 보이시게 좀 해드려야 되는데 잘 보이실래나? 잘 보이실 것 같고, 오케이. 커팅 카트 꽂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흐름 좋을 때 딱 끊기면은 좀 아쉬운데, 아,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오늘도 또 기분 좋게 한번 이겨봐야겠어요. 자, 이 채널은 좀 옆으로 치워놓자. 충분히 이 정도면은 잘 보이실 것 같은데, 이 채널, 일 채널 형님들 모두 반갑습니다. 셔플이 끝났고 이제 게임 출발해 볼게요.
ចា
자, 셔플 끝나자마자 딜러 체인지 있을 것 같아요.
បើអត់មានអ្នកចង់
체인지네요. 시작 그냥 banker 한번 이십오 개 있는데 오백 개 찍고 커미션 내자 이걸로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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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nker. 오케이. 자, 첫 번째 게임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오픈.
잠시만, 사 점 정도야. 일단 노싸 나오고요. 일 점 출발. 너는 육 받고 나는 팔 주고 공평하다. 오픈. 육. 타이라도 봐야 돼요. 머리 잡고 하나만 더. 야, 이거 일 점 차이로 시작하자마자 지냐. 이건 별로 기분 좋지 않다 이러면. 갖고 앞에 때려야 되나 이거를. 아, 마틴 갈게요 그냥. 오케이. 뭐 아니면 도다. 이겨보자. 오픈. 스몰. 야, 오 점은 진짜 인간적으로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? 투사에 투사에 투사 한번 가자. 그럼 무조건 이길 것 같다. 와, 쓰리사 올라오네 이거. 일 점 출발할게요. 한 번만 잘라주라. 오픈. 잘라봐. 구 점. 와, 이거는 그냥 팔 없을 것 같은데. 이 연패 당하고 시작하네 이걸. 게임 진짜 빡세다. 요즘에 진짜 이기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식스 오케이. 오픈. 와, 내추럴 세 대 맞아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지금이라도 늦었다 생각했을 때 줄 한번 타보겠습니다. 더 늦기 전에 타야겠다 이거는. 막상 지금 올라타면 또 부러질 것 같은데 방법이 없다 이거는. 그러니까 흐름대로만 가야지. 내 픽대로 가다가 다 날리게 생겼어. 오케이. 오픈. 여기도 내추럴 맞는 거. 와, 플레이어 타면 플레이어 내추럴 맞고 banker 타면 banker 내추럴 맞고 어쩌자고.
천천히 한번 올려보죠. 아, 어렵다. 이건 프리게임 한 게임 보고 갈게요. 나오는 쪽으로 그냥 그대로 올라탈게요. 프리게임. 자, 플레이 육 점, banker 육 점, 타이게임 나오냐? 더 어려워. 이러면은 뭔가 힌트를 얻으려고 프리게임을 돌렸는데 뱅 한번 가봅시다 이거. 오케이, 못 먹어도 banker지 뭐. 바카라는 오픈. 못 먹어도 banker야. 진짜 못 먹기는 싫다. 열받을 것 같아. 그렇지, 수 있어. 팔 점 한번 가자. 육 점. 꿍. 그렇지. 자, 식스 열두 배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먹었다는 게 어디야. 잘하고 있다. 계속 가보자. 그렇다는 건 플레이 한번 깡 치자. 툭강은 아니고 먹은 걸로만. 용팔 하나 올릴게요. 쇼빠. 오케이. 출발하자. 오픈. 기세거든. 쭉쭉 기세로 일 점 따위는 박스에 일단 쓰리 스타에 팔 점으로 끝내야지. 기세로. 팔, 칠 점이고 꿍이면 우리 거. 이 연승 잡아보자. 그렇지. 빵점 다운. 자, 이 연승 잡아보고요. 삼 연승까지 한번 출발해보자.
오케이. 이거 먹으면 삼 연승. 오픈. 포스타에 포스타. 장구로 팔 점 넘기자 한 번만. 장 하나면 넘겨요 여기. 장구 삼 연승 잡아봅니다. 나이스. 연승 계속 이어가자. 플레이어다 이거는. 딜로픈 한번 볼게요. 딜로픈. 너의 손으로 이겨줘. 올려. 그렇지. 꿍. 사 연승 나이스. 이거 오 연승 육 연승 쭉쭉 갈 것 같아요. 너무 좋은데. 오 연승 향해서 미친 저 플레이어 한번 더 올라타 보겠습니다. 이거는 플레이어 타고 오 연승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오픈. 스몰. 오 연승이 가능한데 제 사 점 정도면은 진짜 가능합니다. 오 연승 구 점으로 깔끔하게. 아, 일단 장 나오는데 아직 포기하지 않는다. 가자. 다리 좋고 잡아버렸다. 투싼데 오! 그렇지. 자네 꿈! 그렇지. 이거지. 계속 짜릿하게 이겨버리는데 한 끗 차이로. 너무 좋아. 가자. 연승 깨지면 안 된다. 육 연승 달립니다 이거.
육 연승을 향해서 그냥 플레 줄 타는 거다. 더블 찍을게요. 오케이, 가자. 더블 찍고 육 연승 갑시다. 오픈, 스몰. 일 점. 먹고 칠 연승까지 달리자. 사에 머리 있냐? 스탠드 확정에다가 육 점. 이것도 못 넘길 것 같은데. 높은 점수. 그렇지. 높아도 너무 높았다 이번 거는. 육 연승 성공. 줄 여섯 개 다 받아먹습니다. 플레어로 줄 계속 타볼게요. 간만에 내려온 동아줄 계속 타자. 이거는 금액 안 내립니다. 열 개씩 꾸준하게 갈게요. 이건 간만에 찾아온 찬스. 오늘 쉽게 놓치긴 싫다. 쭉 가자. 오케이. 오픈. 투사에 투사 투사. 하, 사나만 둘 중에 하나. 그럼 무조건 그렇지, 잡았다. 또 구 점 잡합니다. 일곱 개 때 여덟 개 아홉 개 쭉쭉 타보죠. 자, 부러지면 일 차전 끝이야. 이거는 더 할 필요가 없어. 꼬름합니다. 여기서 금조 조금만 해가지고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하우스 오픈 진행할게요. 딜 오픈. 부러지지 말라. 그럼 계속 타줄게. 왠지 꼬름하거든. 아, 그래. 멀마치 먹었다. 네 개 출발. 야, 더블오까지 오백 개가 모자란데. 캐시 좀 넣고 올게요. 부러졌으면 끝.